자, 안녕하세요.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완석입니다. 오늘은 휴마시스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. 말씀드리기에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 제 100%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휴마시스 최근 들어서 이렇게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데, 휴마시스가 뭘 하는 회사인가 하면 이제 진단키트를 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. 사이트 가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으나 제약, 제조 이런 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특히나 지금에서 이렇게 두각을 나타내는 부분은 진단키트 제조 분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 이게 또 오르냐? 원숭이 두창, 네, 원숭이 두창이 지금 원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원숭이 두창에 대해서 미국 쪽에서 얘기가 나왔는데, 원숭이 두창의 급속 확산 가능성, 네, 급속도로 확산하는 가능성이 있고, 원숭이 두창에 조금 이렇게 대응하는 게 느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결국에 조금 경계를 해야 되는데 좀 느리다 이렇게 하는 거고, 그것 때문에 오늘 이렇게 급등이 좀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 종목은 그 기관의 매수가 눈에 띄게 들어오는데, 그렇죠. 기관의 매수가 누적으로 한번 볼게요. 누적으로 봐서 60일간 이렇게 보면 기관이 237만 6천 주를 60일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순매수가 들어와 줬어요. 4월 11일, 4월 12일부터 4월 12일에 4만 2천 주 들어왔던 게 지금 237만 6천 주가 들어왔거든요. 여기는 보험투신 3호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들어오고 금융투자도 적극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졌고요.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. 보이고요. 일단은 이 종목은 지금 봤을 때, 저점을 두 번을 이렇게 터치를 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. 올해 들어서. 근데 이 저점이 올해만 나온 게 아니에요. 이렇게 보시면 작년에도 요맘때 10월에서 11월 사이에 한번 나와줬고요.
그리고 요때 한번 나와줬고, 5월, 6월 사이에 한번 나와줬고요. 그리고 요때 요 자리가 중요한 자리인데, 2020년도에 우리가 그 코로나19가 나왔을 때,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면 2020년도의 흐름은 당연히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 라고 보는 게 맞겠죠. 그리고 2021년도도 뭐 같은 흐름이었어요. 같은 흐름이었는데 이 종목은 올라갔다가 2020년도에 고점 찍고 내려왔어요. 내려오고 한참을 내려왔어요. 여기까지 내려왔으니까 거의 5,400원대까지 내려왔어요. 근데 원래 이 종목은 1,000원대 있었던 종목입니다. 1,000원대 있었던 종목이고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쭉 내려왔는데, 그리고 나서 쭉 올라가죠. 다시 올라갔다가 또 22년 2월 3일에 고점을 찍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렇게 그 코로나19 관련된 종목들, 특히나 제약 관련된 종목들이 코로나19 때문에 말도 안 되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어요. 실적이 진짜 받쳐주는지 안 받쳐주는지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제약주라 바이오주다 이런 걸로 인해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는데, 이 휴마시스라고 하는 종목은 실제로 매출의 증가와 영업이익의 증가가 나타나기 시작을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려오다가 다시금 올라가기 시작을 한 거다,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지금도 2022년도 2월달 2월 3일 날 이렇게 고점 찍은 거 보면 그 재물을 보면 답이 나와요. 재물을 보면요, 여기 보시면 증가율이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. 네, 여기 일단 손익계산서고요. 결산으로 볼게요. 결산 잘 보세요. 매출액을 일단 보겠습니다. 매출액이 2021년도 매출액이 3218억이에요. 근데 2020년도 매출액이 457억밖에 안 돼요. 네. 근데 2021년도 매출액이 3218억이에요. 엄청나죠? 이거는 실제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매출이 발생을 했다는 걸 뜻하는 거고요. 그리고 영업이익도 254억이었는데 1936억으로 늘어납니다. 네. 실질적으로 코로나19로 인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났다는 거고요. 그리고 분기로 볼게요. 분기로 보면 또 한번 놀라실 건데, 분기 1분기입니다. 올해 1분기에 3264억을 합니다. 매출액을. 작년 21년도 1년치 한 게 3천억대였는데 얘는 지금 1분기에 올해 2분기에 3200억을 했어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. 그리고 영업이익 보시면 2032억이에요.
어마어마하죠. 어마어마해요. 영업이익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증가하게 만들어줬다는 게 이 종목의 핵심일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는데 잘 보세요. 100%가 늘어났어, 한 해에는. 근데 만약에 100억에서 200억이 됐으면 100%가 늘어난 거죠. 근데 200억에서 다시 100%, 아니 100억이 늘어나면 300%인데 상승률은 50%밖에 안 돼요. 그죠? 금액은 같이 늘어났지만 성장률은 반이 되는 거죠. 그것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코로나19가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어요. 하지만 엔데믹으로 거의 가고 있고, 코로나19가 진단키트가 이제 상시적으로 팔리죠. 상시적으로 팔리기 때문에 최고 정점의 단계는 이미 지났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제는 그냥 감기처럼 이렇게 상비약 수준으로 이제 변화가 올 거고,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매출을 정점을 찍었다가 내려오고 나서 이제 옆으로 횡보하는, 어느 정도 숫자는 나오지만 예전처럼 급증하거나 뭐 이런 드라마틱한 매출이나 영업이익은 기대하기는 좀 힘들 것 같다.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원숭이 두창이 새로 나왔기 때문에, 원숭이 두창이 말 그대로 그 천연두거든요. 천연두의 일종인데, 원숭이 두창의 두랑 천연두의 두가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랑 비슷한 계열이에요. 그 비슷한 계열이고, 천연두에 대한 백신은 이미 나와 있어요. 천연두에 대한 백신은 이미 나와 있는데, 그게 그 접종하는 과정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뭐 주사 바늘을 22번을 찔러야 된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, 일단은 다르죠. 지금 코로나19의 백신 접종이랑은 완전 다른 스타일이고 굉장히 힘듭니다. 22방 어떻게 맞아요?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진단하는 거에 대한 수요가 코로나19 때처럼 늘어날 거라는 기대감, 그리고 매출과 영업이익이 실제로 늘어났기 때문에 이 종목이 원숭이 두창으로 새롭게 코로나19 때처럼 그렇게 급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기대감이. 그래서 이 종목이 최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갔다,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이 종목 그래서 이 종목은 꽤 기대감이 있는 것으로 지금 보여져요. 기관의 매수세도 꽤 괜찮게 들어오고 있어요. 하지만 이 종목은 지금 기관에 들어오는 것은 원숭이 두창에 대한 기대감도 있을 뿐만 아니라 또 2분기에 대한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있을 거고요. 그리고 물타기를 하는 듯한 모습도 보여져요. 네, 물타기를 하는 모습도 또한 보여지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시장 상황을 또 고려를 안 할 수가 없죠. 시장이 지금 거지 같은 시간을 <laughs> 보내고 있죠. 그리고 7월 13일에 새벽 3시에 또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고, 그 이번 주에는 연준의 그 의사록, FOMC 회의록이 또 공개가 됩니다. 아주 거지 같은 지표의 발표의 나날들이죠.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또 상황이 꽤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. 다행스럽게 오늘 시장이 크게 빠졌지만 이 종목은 18.55%라는 급등이 나와줬습니다. 하지만 만약에 미국의 의사록이라던가 이런 쪽에서 0.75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, 금리를. 근데 만약에 100포인트 1%를 올린다, 그쪽이 점도표가 많아진다라는 얘기가 나온다 그러면 좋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종목은 또 이 종목도 꺾일 수밖에 없겠죠. 그리고 원숭이 두창에 대해서도 지금 코로나19 시기를 가고 있고 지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의료체계는 코로나19 때처럼 그렇게 붕괴가 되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. 이미 한번 겪었기 때문에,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의료체계의 전환, 병의 전환이죠. 코로나19에서 원숭이 두창 아니면 그게 쌍으로 오는 그런 시기를 맞이할 수도 있겠으나 코로나19보다는 원숭이 두창의 전염률이라던가 이런 쪽이 좀 많이 느리기 때문에 비교적 크게 대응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외국인들의 매수세, 2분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, 원숭이 두창에 대한 우려, 이런 것까지 다 포함을 했고요. 그리고 외국인들이 가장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뭐냐? 단가 낮추기를 하고 있는 것 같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은 한 2만원 넘어가면, 2만원이 넘어가면 한 2만 한 1,000원 정도, 네, 2만 1,000원 정도 되면 저는 이 종목은 매도를 하시는 게 옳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네. 물론 2분기에 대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있어요. 있는데 그 금액을 보지 않는다는 거죠. 이 시장에서는 퍼센티지를 봐요. 퍼센티지에 큰 의미를 둡니다. 금액으로 의미를 둔다 그러면 크게 문제가 안 돼요. 근데 그놈의 성장주를 따질 때, 그리고 잘 나가는 종목을 따질 때는 금액을 따지지 않습니다. 이 성장률, 퍼센티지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합니다. 같은 100억을 벌었어도 작년에는 100% 했는데 올해는 50%의 성장이다, 이렇게 평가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걸까지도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요. 휴마시스 살펴드렸고요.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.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.